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코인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비트코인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석별형이 나온 다음에 정말 쭉 뺐습니다. 쭉 빼고 지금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저는 비트코인 상승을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제가 주봉 단위로 오만 오천사백에서 오만 오천팔백을 지켜줘야 된다. 그러니까 월요일 오전 아홉 시 봉마감이 오만 오천사백에서 오만 오천팔백 위면은 여전히 주봉 단위의 상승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를 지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월요일에는 여기서 한 번, 그리고 여기서 한 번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BITU 샀고요. 네 시간 봉상으로 지금 본다면 여기 있죠? 오만 팔천사백 여기를 상방 돌파를 해준다면 네 시간 봉상의 상승 추세로 볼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꼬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이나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상방 돌파해준다면 추가적으로 위로 이런 식의 상승이 열려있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를 비아이티유와 비아이티엑스에 대입을 해본다면 BITU 기준으로는 이십오, 그리고 BITX 기준으로는 삼십이 됩니다. 여기 검정색 선이고요. 가장 중요한 주봉, 주봉 단위의 상승 추세를 지켜줬기 때문에 지금 일봉상에서 본다면, 음, 일봉상에서 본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상황을 부정적으로 이제 시즌 종료다, 뭐 어떤 분들은 사십오 케이 간다 이런 분들도 있던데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이제 이 부분이 비트코인의 저점 어딘가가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를 또 주봉 단위로 하락 돌파를 한다면 그땐 또 저는 비트코인 손절을 좀 고려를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이번 시즌 비트코인이요. 자, 보시면은 상단부부터 시작해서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정도 뺐는데 근데 과거의 조정에 비해서 덜 뺐다, 이제 견딜만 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얘가 기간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삼월 중순부터 거의 칠월 중순 다 돼가는 지금까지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횡보로 길게 빼서 개미들이 굉장히 지쳤다. 한 번의 조정폭도 십칠 퍼센트, 뭐 이십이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등등 많이 빼서 이 조정의, 이런 조정의 총량을 계산을 해본다면 엄청나게 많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횡보가 길면 정말 상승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주식도 같이 하실 거니까 테슬라 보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달 동안에 굉장히 지루한 횡보를 해준 만큼 상승한다면 엄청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요. 지금 조정의 정도가 보시면 과열이 지금 여기였던 게 여기까지 내려간 거 보이시나요? 여기까지. 이거는 과거의 조정장에는 없던 수치입니다. 그래서 거의 비트코인 하락장 때의 수준으로 과열이 많이 해소가 되었다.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조정이 아무리 길다 한들 이 부분에서 씨씨아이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갑니다. 주봉 단위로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때보다 지금이 더 좋습니다. 물론 저도 여러분 이제 이런 데서 투자금 많이 까였습니다만 또 도전하고 그 과정에서 발전하고 그러면서 이 계좌의 펌핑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제가 요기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비아이티유인데요. 제가 이전에 잡았던 이런 선들 다 없앴습니다. 없앴고 딱 이거 두 개만 남겼어요. 이거는 오만 팔천사백에 해당되는 선이고 이거는 제가 사 일 전에 잡아놨던 선인데요. 물론 비아이티유가 많이 하락해서 여러분이 좀 마음이 안 좋고 불안하신 건 잘 알겠으나 여기다가 그냥 잡아놓았으면 여러분 비록 밑에서 시작했어도 종가로 올렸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제도 비록 하락했지만 종가로 여기 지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부분에서 매수했습니다. 그냥 제가 저를 믿고 매수했습니다. 이제 비아이티유라는 주식은요, 뭐 선물처럼 열 배롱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두 배, 일봉리 두 배 레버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예전처럼 비트코인 뭐 일 케이, 뭐 몇 케이의 변동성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건 이제 비트코인 크게 횡보치다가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런 구간들에서 내가 보는 지지선을 잡아놓고 여기서 그냥 이 두 배 레버리지 마음 푸근하게 매수하겠다. 그게 저희 최근 비트코인 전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를 본다면, 이 코인 본주로 본다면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고 있고, 자, 수렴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는 이 방향이 위로 발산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부터 뭐 따로 차트 분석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는 게 비트코인이 가면 코닐도 갑니다. 이전에 제가 지지 저항선 전부 다 잡아놨습니다. 횡보를 여기서부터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별다른 이제 지지선의 차이는 없고 코인, 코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지키는지 잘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약이고요. 어, 비트코인 오만 오천사백에서 오만 오천팔백 주봉 단위로 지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주봉상 상승 추세로 보고 저는 손절 안 나가고 오히려 월요일에 추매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비트코인 네 시간 봉상 오만 팔천삼백에서 사백 상방 돌파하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 보고, 이거 비아이티유와 비아이티엑스로 계산한다면 이십오와 삼십입니다. 제가 모든 상승과 하락을 전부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요즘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 기관이 들어오면서 정말 차트 해석이 복잡하고 어려워졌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자, 여기서는 숏을 타시고요. 여기서는 상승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락하고 다시 상승하니까 롱 타고 여기서는 숏 타고, 이런 분석은 저는 비트코인에서는 사실 잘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배 레버리지인 비아이티유를 가지고 이런 선, 이런 선, 선을 그려놓고 여기서 그냥 추매를 받겠다고 한 거죠.
각자 이제 견딜 수 있는 레버리지가 어느 정도인지 보고 코인 시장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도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기세가 쭉 이어져서 여기를 상방 돌파하길 바라면서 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